참모 뒤에 숨지 않겠다라고 했던 윤석열 대통령인데요. 하지만 5월 21일 거부권 행사 이유를 설명할 땐 직접 나서지 않았습니다. 해외 직구를 금지하는 정책으로 비판 여론이 거세지자 정책실장은 브리핑을 열었습니다. 국민들의 불편을 고려하지 못했다는 대통령실의 첫 사과였지만 브리핑에서 정작 강조한 건 대통령은 몰랐다는 것이었다는 건데요. 21일 채상병 특검법의 재의요구안을 처리했던 국무회의는 한덕수 국무총리가 주재했습니다. 거부권 행사 직후 입장을 밝힌 건 정진석 비서실장이었습니다. 국무회의는 매주 화요일 대통령과 국무총리가 번갈아 주재합니다. 지난 2년 동안 직접 회의를 주재해 입장을 밝힌 건 양곡관리법과 간호법 단 두 차례에 불과했습니다. 노란봉투법과 방송 3법, 김건희 여사 의혹을 다룬 쌍특검법 등에서는 모두 국무총리가 회의를 주재했습니다. 책임을 회피하려는 건 아니었는지 의심되는데요. 윤 대통령은 당선 직후 참모 뒤에 숨지 않겠다 고 말했고 총선 참패 뒤에는 자신부터 먼저 바뀌겠다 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.